이 자리에 오신 원장님들, 우리 클럽 하와이를 가맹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과거에는 아주 산업혁명 시대 이후에는 품질이 곧 그 회사의 이름이었고 브랜드였습니다. 그리고 20세기 이후에 그 다음 브랜드는 삼성, 애플 이런 것처럼 그 회사의 이름 자체가 브랜드의 가치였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모든 브랜드가 고객하고 소통하면서 고객들이 이것을 경험하고 관계를 형성해 나가고 그리고 리드하는 것이 브랜드잖아요. 시대에 따라 브랜드의 개념과 역할이 변한다고 보고 그 학원에 가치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원장님들께서 프로그램 운영은 너무나 잘하시는데 플러스 알파 원장님들 교육, 조직원 교육, 그리고 학원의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을 위해 우리 클럽 하와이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클럽 하와이의 플랫폼을 우선 소개해 드릴 건데요. 클럽 하와이를 운영하실 때 자료를 다운받고 그 다음에 활용하실 수 있는 곳은 바로 운영 홈페이지, 각 학원마다 이렇게 운영 홈페이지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매일매일 소식들이 이렇게 올라가서 자료를 즉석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 클럽 하와이 밴드가 준비되어져 있고, 이 클럽 하와이 홈페이지의 역할은 어떠냐 하면 클럽 하와이에 저희 프로그램들이 차곡차곡 쌓여져 있습니다. 사실 원장님들께서 중간에 가입을 하셨지만 달력 형태를 보면 예전에 했던 컨텐츠들도 다 다운받아서 쓰실 수 있을 만큼 클럽 하와이의 내용들이 요약 정리가 되어져 있고 매일마다 올라가는 컨텐츠들이 이렇게 달력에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필요한 부분 다운받아서 쓰실 수 있게끔 되어져 있는 홈페이지입니다. 6월 교육은 못 받으셨지만 컨텐츠는 과거에 지나간 것들을 저희들이 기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학원에서 지금 하이 ISYOU 1, 2학년 교과 연계 독서 이런 것들은 안에 들어가 보시면 초등학교 학생들을 이렇게 많이 데리고 있는 원장님들께서는 초등 컨텐츠 필요하시잖아요. 자료를 다운받으시면 우리 학원 그 안내서라고 하죠. 우리 학원의 홍보를 one paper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부모님들 상담 오셨을 때 학년별로 하나씩 선물해 주거나 혹은 학교 앞 마케팅, 방학 때 우리 학원 아이들 예를 들면 독서 읽으라고 편지 써서 이렇게 줄 수 있는 자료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달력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직 시행하지 않았지만 활용하실 수 있는 컨텐츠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지금부터 시험지 분석을 굉장히 꼼꼼하게 누적화해 놓으셔야 되는 이유는 9월부터 12월까지 신입을 모집하는 계기가 되는 고교 선택 설명회, 중학 선택 설명회, 저희들이 앞으로 교육이랑 툴들 준비해서 다 교육해 드리겠지만 그때 학교들을 얼마나 잘 알고 준비해 줄 수 있냐가 바로 시험지 분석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시험지 분석 양식과 차별성 그리고 좀 더 플러스화된 거라면 선생님들이 시험지 분석에 대한 난이도와 배점 그리고 출제 단원만 체크를 하시면 자동화되어서 이렇게 출제 단원에 대한 문제 비율, 출제 단원에 대한 점수 비율 분석, 난이도 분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의 시성비를 아껴드리고 부모님들께는 좀 더 전문화된 형태로 숫자와 데이터로 시험지 분석을 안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문항별로 학교별로 이렇게 분석을 해두시면 이런 예제가 떠서 그걸 checking하면 자동화된 양식이 나타나고 요것을 인쇄해서 가정으로 보내주시거나 잘 리포트화 되어져 있죠. 밴드에도 올리고 블로그에도 올리고 개별 시험지를 다 인쇄해서 부모님들께 개별 상담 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이 운영하실 수 있는 툴, 그리고 방학 신청하는 양식들, 그리고 방학 특강 하기 전에 학사 일정이라든가 방학 특강 어떻게 활용하자고 하는 교육과 사용법 영상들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원장님들 구조화해서 필요하신 것들 학원에 맞게 운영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하이액트 검사라고 하는 거는요. 아이들이 검사를 하면 고교 적합성에 대한 자기평가와 부모평가가 나와서 이 아이가 어떤 학교형, 특목고형, 일반고형, 그리고 구조화가 된 데이터와 리포트가 나옵니다. 그거 가지고 우리 아이들 고교 추천이나 개인 상담, 개인 로드맵, 고교 학점제에 맞춰서 짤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희들 9월부터 학습 디자인 스쿨이라고 해서 원장님들 학습 디자인 스쿨 과정 운영해서 하와이 원장님들 교육시켜드리고 전문적인 고교 학점제 상담할 수 있도록 준비해드릴 거니까요. 요거는 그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밑에 보시면 Hi ISYOU라고 있죠. 저희들이 학원마다 홍보하실 수 있는 것들 혹은 설명회 때 전문적으로 어머님들께 보낼 수 있는 자료집 발간해 드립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독서로 그것도 Hi ISYOU의 하나이고요. 다음 달부터는 특목자사 고에 대한 뭐 매거진 이런 것들도 나옵니다. 그런 매거진들은 언제든 활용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방학 때 활용하실 수도 있고 뭐 설명회 때 활용하실 수도 있고 1년 내내 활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 학원 출판사, 출판 자료집들이 여기 Hi ISYOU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다운받으셔서 쓰세요. 그 외에 입시하시는 원장님들을 위해 오른쪽에 보시면 입시 교육 사이트 모음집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필요한 내용들이 있을 때 대학 유튜브 링크 모음, 진로 진학을 위한 링크 모음 요렇게 쭉 다 클릭만 하시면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뭐 입시 검색기, 자료 검색기라고 보시고 요 아카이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나는 이것저것 보는 거 다 귀찮다. 근데 요즘 핫한 그 컨텐츠 뭐지? 내가 우선 이번 달에는 교육만 다 듣고 그 중에서 하나만 활용하고 싶어 라고 하실 때 이렇게 가장 인기 있는 컨텐츠 저희들이 금요일마다 원장님들 반응을 보고 가장 지금 딱 필요하고 인기 있는 컨텐츠들 이렇게 올려두었습니다. 교육 강의실 바로 가기라는 란이 있습니다. 요것들 강의 들으시고 지나간 강의 들으시려면 교육 강의실 바로 가기 여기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 클럽 하와이 전용 교육도 있습니다.
아니.
원장님은 빨리 세팅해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